원장님, 저희 한의원 다이어트 환인 아름한 5단계가 나왔다고요?
우리 아름경희한의원의 대표 다이어트 약인 아름환, 원래는 기존에는 총 4단계였는데 이번에 새롭게 5단계를 출시했습니다. 가장 강력한 단계로 5단계를 만들었다 보니 기존에 4단계를 복용했던 분들한테만 처방이 가능하고요. 기존 4단계보다 식욕 억제, 포만감 상승, 그리고 대사 증진을 해주는 효과 약제들이 더 용량이 많아진 단계예요.
원장님, 아름한은 어떤 다이어트 한약인가요?
일단은 제 이름을 따서 만든 다이어트 한약이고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식욕 억제, 대사량 증진시켜주는 다이어트 효과 약제들이 들어있고, 그 외로는 붓기 빼주는 약제들, 아랫배와 하체 순환을 도와주는 그런 한약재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다이어트는 아무래도 이게 장기간 체력 싸움이기 때문에 체력을 뒷받침해주는 한약재들도 추가로 들어있고요. 환제다 보니까 이제 복용이 간편하고 5단계로 나누어져 있어서 저랑 다이어트 상담하신 후에 본인에게 맞는 단계를 처방받으실 수 있습니다.
5단계가 새롭게 출시되었는데 어떻게 처방받나요?
일단은 저희 다이어트 상담은 직원이 아닌 의료진이 항상 직접 하기 때문에 그냥 저희 카톡 채널 아름경희한의원으로 카톡 주시면 돼요. 저희 카톡은 제가 직접 상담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5단계를 출시한 기념으로 원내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아름경희한의원 아름환 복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톡으로 다이어트 상담해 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